안녕하십니까, 주식불여우입니다. 자, 오늘 단기 매매는 모두 성공하였습니다. ktcs, 한국비엔씨, 지더블유바이텍. 자, 칠월 십사일 전일 상한가와 당일 예상 체결 상한가를 보시면 모두 일곱 종목입니다. 특히 넵튠 워낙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마지막까지 고민 고민 했었는데 오늘 선택한 종목은 앞서 얘기 드린 세 종목. 먼저 삼성 스펙 사호를 보시면 주의 종목입니다. 종목이 많은데 굳이 주의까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물론 해도 되긴 됐었어요. 그죠? 해도 되긴 되죠. 마이너스 출발에 주의까지 굳이 안 한다. 지더블유텍은 보이십니까? 볼밴 상단 이상 출발, 그리고 마지막에 급하게 내려온다. 이놈은 오 퍼센트가 거의 나온다. 근데 이십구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넵튠. 넵튠 같은 경우도 참 안타까운 게, 자, 넵튠 또 오늘 보시면 출발이 사 퍼센트대 나쁘지 않았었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넵튠도 좋았지만 뭐다? 특히 예상 체결 상한가 쪽에서 좀 좋았던 부분이 있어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경고 종목이에요. 경고 종목 굳이 할 필요 없다. 조광아이엘 점 상한가였습니다. 건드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ktcs, 그죠? 딱 지금 보이시죠? ktcs, 그 다음에 한국비엔씨. 막판에 한국비엔씨 넵튠 계속 제가 고민 고민했거든요. 그리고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 또 지더블유바이텍이 바이오 쪽이라서 한국비엔씨도 지금 바이오 쪽 재료가 부각돼서 온 부분인데, 그래도 상한가와 당일 예상치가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이렇게 세 종목 출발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ktcs, 한국비엔씨, 지더블유바이텍 이렇게 딱 해서 세팅을 해서 불사방 회원님들에게 전달시켜드리고, 자, 그리고 불사방 실시간 카톡 내용을 보시면 그냥 앞 시작하자마자, 그죠? 그냥 시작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 발생. 아홉 시 삼 분에 지더블유바이텍 오 퍼센트 수익 발생. 그래서 삼 분 사이에, 여러분들 삼 분 사이에 그냥 이렇게 수익 발생. 자, 아홉 시 십육 분에 한국비엔씨, 자, 십오 분 이후에 저점을 이탈하면 손절이지만 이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 제가 만 이천삼백 원 이탈 시 절반만 하시고 나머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서 버리면 절반 손절하라. 왜 넵튠을 안 하고 항상 뒤늦게 후회는 되죠. 그죠? 하지만 자, 오늘은 지금 현재까지 아홉 시 이십 분 시간대 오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났다. 예상 체결 매매 현황 보시면 전일 솔직히 조금 결과가 안 좋았지 않습니까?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성공, 성공, 성공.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빨간불 한번 보십시오. 실패가 많습니까? 성공이 많습니까? 성공이 훨씬 더 많죠? 이거 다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어제 비트엔 같은 경우도 실패 두 군데 이걸 십 퍼센트 이상 먹었기 때문에 손실은 없거든요. 자, 이게 여러분들 쌓여서 계속 간다고 보십시오. 이 매매 이런 데도 안 하실 겁니까?
먼저 한국비엔씨부터 먼저 차트를 보면요. 자, 다섯 개 분봉 살짝 이탈했어요. 그죠? 살짝, 정말 살짝 이탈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탈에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지가 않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원칙대로 따면 절반 손절. 그런데 자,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쭉 해서 만 삼천칠백오십 원, 칠에서 십육, 오 퍼센트 손절 안 났죠. 오 퍼센트 손절 안 난 부분에서 절반 들고 가서 충분히 수익 더 발생하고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 그리고 특히 이 비엔씨 같은 경우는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계속, 그리고 전에 제가 불서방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추이 속도 자 좋다고, 그죠? 거래도 계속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ktcs 보십시오. 케이티씨에스는 그냥 오늘 시가에 그냥 바로 그냥 빵. 자, 여러분들 요런 패턴 같은 경우는 자, 보이시죠? 한 번, 두 번, 세 번 대부분 여기서 치고 나가줘야 돼요. 상한가를 가지고 높은 수익을 기록하려면 여기서 치고 나가야 돼. 여기서 못 치고 나가, 여기서 못 치고 간다? 그러면 뭐 어떻게 된다? 돌파가 쉽지 않다. 그리고 첫 번째 이 정도 크게 양봉 나오면 여기서 거의 결정을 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뭐 원체 순식간에 십 퍼센트가 나온 놈입니다. 그죠? 최소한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오늘 충분히, 그리고 몇 번을 갖다 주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 매매 지더블유바이텍, 지더블유바이텍 같은 경우도 보이시죠? 그냥 여기서 바로 다 나왔어요. 여기서 바로 다 나왔습니다. 요 시가가 보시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전후까지밖에 안 내려갔어요. 여기 시가 나왔고 오 퍼센트 천삼백삼십 원까지, 십칠 퍼센트까지는 못 먹어도 얘도 오에서 십 퍼센트는 충분히, 왜 여기서 다 나왔으니까 한 번, 두 번, 그죠? 여기서 다 나온 거예요. 자, 오 퍼센트씩 차곡차곡 쌓으면서 추가 수익까지. 오늘은 또 세 종목 모두 성공하면서, 물론 종목 선택의 스킬은 필요합니다. 그 부분은 제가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시간이 오늘 두 개는 삼 분 안에, 이 한국비엔씨가 사십팔 분 났죠. 이런 것들은 일 분에서 삼 분 사이 끝났다는 거죠. 단기매매 계속 연속적으로 방송 드릴 예정이었습니다. 이 단기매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단기매매는 저도 다 성공해서 참 기분이 참 좋고요. 본인만의 하나의 스킬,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는 여기서 계속 승리할 수 있는, 거기에 중장기 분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면 주식시장 뭐가 두렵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